안녕하세요. 조희숙 셰프입니다. 오늘은 여러 가지 가루를 이용한 전을 부쳐보겠습니다. 가장 기본이 되는 밀가루로 부치는 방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늘 무하고 이제 고구마를 준비를 해봤는데요. 그래서 이 세 가지로 밀가루를 입혀서 전을 부치고, 이게 무거든요. 전으로 부치는 정도의 그 부치기 가지고는 그거를 완전히 익힐 수가 없기 때문에 전 처리가 필요합니다. 찜통에 찌거나 아니면은 끓는 물에 넣어서 찔러 보아서 아삭하게 들어가는 그 느낌이 있을 때 꺼내서 이제 다른 방법하고 똑같이 부치시면 되거든요. 밀가루는 계란보다 훨씬 그 익히는 시간이 충분히 줘야지 되기 때문에 두껍게 거의 1cm에 가깝게 썰어 봤고요. 역시 살짝 절여 보겠습니다. 이제 중요한 것이 이제 그 입히는 가루인데, 그 밀가루 즙이라고 얘기를 하죠. 그냥 맹물로 하지 않고 조금 더 맛을 내기 위해서 육수를 이용해 봤어요. 멸치 육수를 쓰고, 혹시 이제 채식으로 해야 할 경우에는 다시마 육수를 쓰시면 되고요. 1대1로 그 계량을 해서 한번 풀어 볼게요. 혹시 육수가 따로 준비하기가 어려우시면은 요즘 많이 나오는 그런 표고가루라든가 멸치가루, 그 가루로 나오는 그런 양념들이, 천연 양념들이 많거든요. 그걸로 맛을 내면 돼요. 자, 밀가루즙의 양념은 국간장과 소금을 넣어서 같이 양념을 해서 간을 맞춰줄 거거든요. 이렇게 미리 이 밀가루즙은 미리 개 놓는 것이 훨씬 더 나중에 식감이 좋아요. 충분히 숙성이 된 상태가 훨씬 밀가루 전 상태가 좋거든요. 표면이 매끈할 수 있게 충분히 밀가루를 털어서 준비해 주시고, 이렇게 밀가루 전 입혀서 부치는 전이 계란을 입혀서 부치는 전하고 조금 익힐 때 다른 차이는, 요거는 충분히 지져야 된다는 거. 밀가루 전은 덜 익히면은 이렇게 미끌미끌하고 전 옷이 벗겨져 버리기 때문에 낮은 온도에서 천천히 충분히 오래 익히셔야 돼요. 충분히 완전히. 혹시 이렇게 반죽하지 않고 가루만 입혀서 한다 할 경우에는 기름을 충분히 두르셔야 돼요. 수분이 없기 때문에 마른 가루를 입힐 때는 기름을 충분히 두른 다음에 이제 붙이셔야죠. 자, 이렇게 해서 밀가루즙을 이용한 이제 세 가지 채소 요리를 완성해 보았습니다. 이상입니다.